그가 정말 노란 세월호 리본을 달고 있는 이유는 정말 세월호 때문일까? 최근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는 펩. 우연의 일치일까요? 요즘 들어 노란 리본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한국 방문의 이유는 이승우의 형이 운영하는 유소년 클럽의 방문을 위해서. 비공개 단기 일정이기 때문에 세월호 소식을 알았을지는 사실상 의문이 있습니다. 축구를 사랑하는 한국인이라면 그의 노란 리본에 큰 관심이 갈 수밖에 없죠. 먼저 노란 리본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가지 설이 존재하지만 가장 유력한 썰은 노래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입니다. 4세기 노래 그녀는 노란 리본을 착용하고 있다 해서 떠난 사람의 무사 귀환을 바라는 뜻을 담고 있죠. 1600년대 영국 시민전쟁에서 청교도인들이 노란 리본을 두르고 전쟁터에 참전. 남은 여인들이 무사 귀환을 바라며 노란 리본을 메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그리움과 추모의 상징으로 발전하며 세월호 역시 뜻과 의미가 같습니다. 펩의 노란 리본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카탈루냐 지역 독립 지지와 그리고 독립 의견으로 체포된 사람들의 무사 귀환을 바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이런 목소리를 내는 펩 역시도 카탈루냐 지역의 출신 감독. 세계 최강 스페인 축구에서도 카탈루냐 지역 갈등은 드러났었습니다. 세계 최강 수비수 푸욜을 타 지역 선수와 갈등으로 제외를 고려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스페인 북동쪽 끝 32,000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면적, 영토 전체의 불과 6%를 차지하는 땅. 카탈루냐는 로마와 프랑크 왕국의 지배를 받던 자그마한 나라로 18세기까지만 하더라도 독립된 국가였습니다. 국가를 상징하는 깃발과 문장을 가질 정도였죠. 1714년 전쟁에 패하며 카스티야 왕국에 편입되며 스페인의 영토로 포함되게 됩니다. 독립은 오래전부터 요구되었지만 매번 묵살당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페인 경제의 엄청난 부분을 차지하는 대부분의 관광과 경제 기반이 카탈루냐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죠. 독립 시 스페인 경제 기반이 흔들릴 정도이기 때문에 다름을 인정하는 분위기지만 찬성할 수는 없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열강들의 독립 지지가 없는 것도 소수민족이 포함된 나라의 분열이 시작이 될 수 있어서라고 합니다. 소수에 불과한 그들의 독립선언은 현재 진행형. 펩 과르디올라의 지지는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